와, 4시 이 방에 모일 줄이야.
야, 인사를 어떻게 해야 돼?
안녕.
안녕! 안녕! <laughs> 저는 나예고요.
태민.
사랑입니다.
우와!
와!
안 될 것 같아. 언니 편지.
오늘 뭐 할 건지 얘기해 주세요.
가방 소개.
맞아요. 저희의 가방 소개 What's in my bag을 해보겠습니다.
어떠, 어, 누구부터?
정말 너무너무 빠르게 황채민 씨부터 하실게요.
저요?
네.
네.
좋아요.
제 가방은 약간 저는 힙쟁이가 되고 싶어서 이런 가방을 샀고요.
힙질이 아닌가요?
네, 아무튼 이걸 샀고요.
네.
안에 좀 많아요. 제가 보부상이라서요. 이 빗이 있고요. 제가,
빗을 들고 다녀요?
근데 큰 빗을 들고 다니는 사람 처음 보는.
그니까 나도 처음 보는데.
아니, 제가 머리가 탈색모기도 하고 그래서 엉킬 때마다 풀어주려고 갖고 다니고요.
아. 네.
이거는 엄마 건데 뺏었어요. 샤넬 핸드크림이고요.
핸드크림.
알 같네요.
그쵸?
알간, 왜 이렇게 욕같냐? 알같네요.
그리고
알같네.
나 하나 먹어볼래.
이거는 클리스 포도 맛인데 진짜 맛있고요.
야! 맛있어, 이거? 먹어볼래? 너 먹어봤냐?
어.
나 안 먹어봤어.
진짜 맛있어?
어, 왜? 이거 먹을래?
오!
맛이 기억이 안 나다.
맛있어 진짜.
Thank you.
이클리스 포도 맛이고요.
음, 맛있네.
그리고 일본이 초콜릿입니다.
와 이거 이거 옛날에 우리 진짜 많이 먹.
그니까.
그러니까요. 저희 맨날 사 먹었던 초콜릿.
음. 스트레스 받을 때마다 사 먹었어요.
맞아.
맞아요.
그래서 맨날 먹었죠.
네, 그래서 그런 거예요.
그리고요. 헤어롤이 있고요.
음, 필수지.
근데 가방이 작은데 뭐가 계속
도라에몽인가?
일본에서 산 리본 집게핀이고요.
예쁘다.
음, 잠깐만요. 없어졌네요. 일단 이게
아니, 말투가 왜 이렇게 아재가 돼서 온 거야?
그리고 뷰러 피카소 거 이고요. 제가 팩트를 두 개나 들고 다니거든요. 힌스 거랑 립생로랑 거 두 개 다 수정용으로 들고 다닙니다.
음.
웃겨보겠다고 <laughs> 립을 하나, 둘,
이게 립이야?
어 이거 그거다
셋,
우와!
플라워노즈.
넷, 다섯 다섯 개나 들고 왔거든요.
오! 어머, 우와!
머리 변덕도 심한데 립 변덕도 진짜 심해요. 그래서
나 립 안 갖고 왔어.
어? 아예?
아 어떡해.
이분에게 빌리도록.
일단은요, 이거는 플라워노즈 건데요.
케이크.
맛있겠다.
에? 그리고 이거는 얼터너티브 스튜디오 립 건데 좋아요.
<laughs> 이거 좋아!
몰라요.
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.
이거 무슨 색이야, 이게? 초록색이야?
아니 아니 코랄 퍼스널 컬러가 바뀌었거든요.
뭐예요?
진짜요?
제가 원래 여름 <laughs> 저기요.
그래요, 여기 앞에 드시고 싶은 거 다 드시면서 그냥 자유롭게 상관없어요.
아 두통그랑데 더 먹어도 돼요?
어, 괜찮고요?
네.
다, 다 드세요. 저 안 좋아해요.
진짜요?
나도 내 취향 아니야.
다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네, 다 드세요.
우리 두 개씩 먹을까?
제가 여름 쿨 톤이었는데 입시할 때 받아보니까 가을 웜? 가, 가을 뮤트더라고요.
음,
괜찮은 것 같아.
음, 예뻐.
응, 그니까. 지금 괜찮아.
그래서 진짜 섀도우부터 집에 있는 화장품을 싹 다 갈아엎었어요, 제가.
지금 약간 되게 분위기 있어 보여.
응.
어, 진짜? 아, thank you.
응, 선물자.
그 말 너무 듣고 싶었어. 자, 아직 더, 더, 더.
취소할게.
이러네.
이 에어팟, 이거 사촌 오빠가 사줬어요, 케이스. 어, 그 잠실 갔다가 가차, 가차샵이.
까짜!
가차, 가차샵이 생긴 거예요.
까짜!
그래서 제가 뽑아봤어요.
응. 카스, 카세트 테이프인가?
그 뭐예요, 이거. 이거, 이거,
카세트 테이프인가?
카세트 테이프?
이거 이름이.
스카치 테이프, 아니, 아니. 아, 미안해.
저의 지갑입니다. 다음. 어, 학생, 짜 일단 여기에는 구강 스프레이, 인공 눈물.
엄청 많아. 구강 음.
제가 비녀에 꽂혀가지고 요즘 비녀를
어, 뭐야, 이게? 아, 깜짝아.
우와, 우와.
꽂거든요. 저 비녀 진짜 너무너무 사랑해요. <laughs> 하이라이트입니다. 보조 배터리.
보조바들이
그리고 이거는 그 외 민트볼 있잖아요.
음, 음, 음.
이름을 까먹었어요, 민트볼. 향수.
향수 놓칠 수 없지. 아주 도라에몽 주머니를 갖고 다니는 채민이 가방 속에 있습니다.
네.
다음 누가 할래요?
제가 할게요. 근데 제 잠바 어디 있는지 아세요? 짜잔!
다음은 사랑이.
저는 일단 마스마룰즈 그 가방이고요.
응.
쓰레기가 있-
아니, 씨.
진짜 현실적이다.
핸드폰이 있습니다.
아이고.
어.
티니핑입니다.
와우.
파우더.
와우.
캔메이크 파우더랑 입생로랑 쿠션인데 이거는 수정용으로만 쓰고요.
캔미 그거.
응?
찾았다!
뭔데?
립.
아, 아, 맞아.
아.
아까 안 갖고 왔다 했는데.
이거 3C 이거 요즘 이거에 빠져가지고 이거만 씁니다.
그니까.
아이패드가 있는데요.
와, 광기냐, 저거?
와, 저 바, 티니핑이야?
와.
짜잔.
와, 뭐야?
파스랑 마스크.
음.
또 쓰레기.
마스크랑
아니, 저 쓸 수 있는 거 맞아요? 저거. <laughs> 오염되는 거 아니야?
이거 어제 어제 먹은 오겹살 먹고 먹은 박하사탕인데 저는 못 먹었어요.
음.
이거
아니, 얘는 가방에 뭐가 들어있는 거야, 도대체?
이거 초밥 전단지인데 이거 이거 들고 가면 음료수 줘요.
재밌다.
어? 이거 가질 사람?
제, 제 거예요.
아, 그래요. 예, 알겠습니다.
이어폰인데요. 무선 이어폰이 두 개나 있고 헤드셋도 있지만 충전하기 귀찮아서 이것만 써요.
음, 맞아, 맞아. 음?
로션입니다.
로션. 로션을 왜 들고 다니죠?
저 집 가려고요.
네?
네?
<laughs> 아니, 그니까, 그, 동문서답 하시는 건가요? 뭐야?
뭐야, 저게.
아니, 진짜, 아, 얘가 진짜 찐 가방이다, 이게. 진-
이거 노트북 충전기. 가글.
어,
콜게이트 가글.
음.
가구.
인공눈물.
어, 저도 저거 사요!
리뉴.
음!
정샘물 쿠션.
음.
렌즈통.
예.
머리핀?
저렇게 낱개로 들고 다니시는군요. <laughs> 어, 어, 편하다.
이거 다른 버전.
어, 다른 버전.
지갑. 이거 화장품 파우치인데요.
우와.
오, 예쁘다, 색깔.
예쁘다.
음.
자, 이거.
뭐가 되게 많네요.
네.
네,
화장품 가방.
음.
화장품입니다. 향수.
오, 엄청
향수를 저렇게 들고 다녀?
아니, 와.
아니, 내 거랑 사이즈가 너무 다른데? 잠깐만.
제일 좋아하는 향수 중에 하나고요. 이거 여름에만 한정 판매하는 향입니다.
저 지금 뿌렸어.
음.
어어어어. 응, 응.
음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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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다, 좋다.
좋죠. 이거 이거 원래 나이모가 생일 선물로 한번 사주셨었는데 그 작은 버전을 그거를 다 쓰고 너무 좋아서 또 산 거예요.
음, 음. 음, 역시 우리 엄마.
오. 진짜 제 최애입니다.
음.
사이즈가 엄청 다르네.
그니까.
어, 이거 엄청 조그매.
조금만.
딱 필요한 것만 들어있네요.
저는 짠!
저기요, 가방이 맞는 거죠?
좀 문제가 있는 게 제가 요즘에는 항상 책가방만 들고 다니거든요.
네!
그래가지고 이런
그러시구나.
와, 나 진짜 너무 정신 사나워. 와, 너무 좋다. 오랜만에 이런 감정. 어, 좋네요. 네.
근데 그 아, 까먹었어요. <laughs> 가방만 들고 다녀가지고 이런 가방을 잘 안 들고 다녀서 제게 없거든요.
네. 음.
그래서 엄마 걸 빌렸어요.
음. 음, 역시 엄마 거.
약간 놀러 나올 때 느낌으로.
어.
제 똥도 다 안 들어갈 것 같아요.
뭐라고요? 뭐요? 아, 저 진짜 못 들었는데 뭐라고요?
일단 진짜 저는 완전 꼭 필요한 것들만 가져왔어요.
나 보조 배터리 안 들고 왔다.
너는 뭐, 뭐가 이렇게 많은데 안 들고 온 게 많아?
보배.
음.
그 다음에 지갑.
지가, 아우! 오랜만에 본다! 안 잃어버리네요?
지갑이 있습니다. 당연하죠. 아 근데 나 진짜 지갑은 안 잃어버려.
그래?
에어팟, 뭐야, 저 머리 없어졌어.
머리 없는 에어팟.
저희 몇 년 전부터 계속 머리 없었던 거 아니에요?
제가 이거 치동에 있을 때
<laughs> 야, 그럼 도대체 얼마나 된 거야?
4년 전에
전부터 머리가 없었던 거야.
와, 불쌍해.
그 차에서 잃어버렸어요. 새거 사기 <laughs> 귀찮아서 그냥 쓰고
그치, 그치.
맞아.
다니고요. 짠.
아 이거는 진짜 찐템. 뭐야?
이거 진짜 찐템.
여기는 뿌려달래.
언니 왜 걷다 뿌려? 언니.
뭐예요, 이게?
입술에다 뿌렸어. 다시 다시 해줄게. 네. 아, 좋지?
와, 좋다, 이거. 응.
저 이거, 이 브랜드 진짜 좋아요. 여러분 꼭 쓰세요. 제 몇 통 썼습니다.
뭘 드세요?
좀
아, 깜짝아. 뭐 먹나 했는데.
머리끈. 이거 제가 그 중국에 있는 곱창집에 가서 받은 거거든요. 근데 이거 볼 때마다 그거 너무 먹고 싶고 그 맛이 너무 생각나가지고 들고 다녀요.
응 오늘이랑 딱이네 그쵸?
그러네. 저희 오늘 곱창 먹으러 가기로 했거든요.
그러네. 제가 이렇게 묶고 묶고 푸파를 해볼게요. 근데 지금 뭔가 갑자기 좀 더워서 <laughs> 잠깐 묶고.
왜 얼굴?
잘 못 먹어.
뭐 무거?
잠깐만.
왜 저 거울로 사는 건지.
아니, 거울 여기 있잖아!
이렇게 나오는 건 혹시 걱정이 안 되시는 거예요?
아, 살짝 걱정되긴 해.
아, 그래요.
짠!
어?
인공눈물.
아까랑 똑같은데 색이 다르네.
이거 약간 화한 거.
음.
아.
향수.
어, 다 향수 들고 다니네.
네.
와, 맛있겠다.
짠! 이거 상하이 가서 산 핸드크림입니다.
우와, 핸드크림 저렇게 생겼어?
엄청 작지?
어, 나 이거 봤어, 릴스에서. 와!
인 줄 알았어.
야, 나도. 당연히 립밤 아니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바르겠다 했는데.
이거 이렇게, 이거, 이거. 이거.
뭐야, 뜯지도 않았어?
아니야, 뜯었어. 나 그런데 그래가지고 완전 끝입니다.
오케이, 좋아요.
마지막!
채널 주인분.
이제 소개를 할 거예요.
네.
저는 우선 좀 많이 크고요.
뭐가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와우.
네. 저는 뭐 귀여운 친구예요. 보배입니다.
어, 조그매.
보배 이거 뭐지? 언제 행사할 때 원플원 더현대에서 샀고요. 이거는 뭔지 맞춰보세요.
지갑.
코끼리.
렌즈통.
틴트?
렌즈통.
오.
맞아요. 렌즈통이랑 저도 아까 그 아니야.
오!
오!
커플.
대박!
어, 저거 그, 어!
민티야.
오!
먹어볼 사람?
이거 복숭아 맛 맛있는데.
저요.
서양.
나.
음,
감사합니다.
드세요.
음.
다음은 파우치인데요. 화장품이 들어있어요. 200 주름 개선 기능성 화장품 그로우어스 핸드크림입니다.
오.
오!
그런 반응 굳이 안 해주셔도 돼요. 발라볼 사람!
저요! 음! 음, 향 내 취향이야.
감사합니다. 오, 라벤더.
향 my 취향.
음, 응, 응, 응.
음, 저도 향수인데요. 약간 양파같이 생겼지만 디올 제품이고요.
우와. 어.
뿌려볼 사람!
원피스 같아.
저요!
아, 근데.
민트 때문에.
괜히 뿌렸어. 내 방 초토화당했어, 지금. 이거 투쿨포스쿨 애교살을 위해서 가지고 다니고요.
이.
엘피 틴트고요. 어, 우!
여름.
쿠션이랑 틴트입니다. 이렇게 들고 다니고요.
매워서 좀 중화를 시켜야 될 것 같아.
키보드랑 맥북 이렇게 제로입니다, 제로.
어, 오, 망고?
젤리라서 이거 맛있어요. 이렇게 해서 가방 소개 간단하게 끝냈습니다. 와. 그냥 여러분들이 가방 소개 해달라고 하신 분들이 꽤 많아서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. 또 보고 싶으신 게 있다면 만날 수 있다면 만나서 찍어볼 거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. 안녕!